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건산입니다. 열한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지난 열 번째 강의에서는 재림에 대한 네 가지 잘못된 견해를 들어서 진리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잘못된 견해들은 기독교인들에게 심각한 해를 입히고 있다는 사실을 증언했지요. 그 첫 번째는 주님께서 성도들이 거할 처소를 마련하기 위해서 승천하셨다거나 그 처소를 마련하시면 다시 오신다는 견해는 완전히 잘못된 것임을 증언했습니다. 두 번째는 일반적으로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말을 하는데 성경에는 다시라는 단어가 없음을 증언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메시아의 사역을 다 이루지 못하셨기 때문에 그 사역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재림하신다고 하는 견해는 매우 심각한 왜곡이라고 했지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셨고 죽은 자들을 부활시키시고 천국으로 들림받게 하셨다고 증언했지요. 그리고 메시아의 모든 사역을 완수하신 주님께서는 만물을 발 아래에 두기까지 왕노릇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고 계신다고 증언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러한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 재림주들이 나타나서는 예수는 사역에 실패해서 십자가에서 죽게 된 거다. 예수가 다 이루지 못한 사역을 내가 완수하기 위해서 왔다. 이러면서 사기치게 되는 것이지요. 네 번째로 잘못된 견해는 주님께서도 재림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나 확신이 없었다거나 재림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쳐 주실 수가 없었다는 주장입니다. 아주 심각하게 잘못된 견해지요. 재림 신앙을 갖고 살아가지 못하도록 하는 심각한 왜곡이지요. 주님께서는 그 약속하신 대로 제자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오셔서 함께 하셨고 지금도 각 세대마다 임하고 계심을 증언했습니다. 그리고 재림 신앙이야말로 우리 모든 기독교인이 가져야 할 신앙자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시간에는 재림에 대해서 다섯 번째로 그 잘못된 견해를 들어서 온전한 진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오실 때에 예수 믿고 천국에 들어간 성도들의 영혼들과 함께 온다고 하는 잘못된 견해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사 절로부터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떠있지요? 재림과 부활과 휴거에 대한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인류 최후의 날, 즉 세상 끝에 일어날 재림과 부활과 휴거에 관한 말씀이지요. 그런데 저는 지속적으로 각 사람은 세상 끝을 살아가고 있고 주님은 각 세대마다 오고 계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성경 말씀은 각 세대마다 주님께서 오실 때 일어날 부활과 휴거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성경의 진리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합니다. 그리고 그 진리의 말씀을 한 사람에게 축소해서 적용시키거나 확대해서 대중에게 적용시키거나 더 나아가 전 인류에게 적용시킬 때에도 대부분 동일한 원리가 적용됩니다. 인류 최후의 날에 오실 주님에 관한 진리의 말씀은 각 세대마다 오시는 주님에 대한 진리의 말씀으로도 적용되는 것입니다. 각 세대가 세상 끝이기 때문이지요. 여기에 대해서는 열두 번째 강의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에 있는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두 가지 왜곡되어 있는 진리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첫 번째로 진리를 심각하게 왜곡해서 알고 있는 것은 이렇습니다. 예수 믿다가 죽은 사람들은 모두 천국에 들어가는데 각 사람의 영혼이나 영이 천국에 들어가 있다가 주님께서 오실 때에 그 영혼들이 같이 내려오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하게 하는 성경 구절이 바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이지요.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어떻습니까? 이 세상을 먼저 떠난 성도들의 영혼을 주님께서 데리고 오신다는 말씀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육체의 장막이 무너지고 일어나는 것이 부활이라고 증언한 것 이해하셨지요? 그리고 육체의 장막이 무너질 때 어떤 형태로든 부활한다고 증언했습니다. 육체의 장막이 무너질 때 신령한 몸을 덧입고 천국으로 들림받게 되는데 그 신령한 몸을 덧입지 못하면 벗은 자가 돼서 버려둠을 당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신령한 몸은 천차만별 다른 신분과 그 능력을 결정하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진리들을 알아야 십사 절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진리들에 근거하지 않고 이 말씀을 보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진리를 온전하게 깨달을 수 없습니다. 잘못된 고정관념으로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죽은 자들의 영혼이나 영을 데리고 오시는 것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려온 영혼이나 영들이 무덤이 갈라지면서 나오는 몸과 합쳐져서 부활하게 되고, 그렇게 부활한 몸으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게 되는 것으로 믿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들은 그 자체의 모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설명했듯이 무덤 속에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아무것도 아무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십육 절의 말씀처럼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들을 자가 존재하지 않는 것이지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혈과 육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육의 몸과 신령한 몸이 있는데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고 말씀하지요. 혈과 육을 만들 때 필요한 흙은 신령한 몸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부활 때에는 천사들과 같이 신령한 몸을 입고 부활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신령한 몸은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지 무덤에서 나오는 것이 아닌 겁니다. 이상은 제구 강에서 자세히 설명한 내용들이지요. 그런데 이와 같은 진리를 왜곡해서 깨닫게 되면 자체 모순들을 갖고 있는 이론들을 진리라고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그뿐 아니라 재림이나 부활이나 휴거에 대해서 육적으로 이해하게 되는 것이지요. 모형과 그림자를 진짜인 것으로 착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한 자들이 거할 곳은 이 땅이 아닙니다. 십칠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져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되고 그곳에서 항상 주님과 함께 거하게 되는 것이지요. 나중에 다 설명하겠지만 재림에 대한 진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요한계시록과 연결해서 생각하지 않는 것이 일단 도움이 됩니다. 그 계시록을 진리에 근거하지 않고 마구잡이로 풀어놓은 해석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진리를 깨닫는 데에 도움이 되지를 않습니다.
계시록은 성도들로 하여금 각 세대마다 오시는 주님을 바라며 재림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책이기 때문이지요. 사도 요한에게 계시록을 기록하게 한 목적이 분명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속히 오실 터이니 말씀대로 살라는 교훈이지요. 각 세대를 살아가는 모든 기독교인들이 재림신앙을 가지고 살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께 직접 온전한 진리를 계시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터를 닦은 유일무이한 사도라고 말씀드렸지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요한계시록과 같이 온갖 상징이나 비유로 표현한 적도 없고 천년왕국에 대해서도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에서도 마찬가지로 천년왕국에 대한 말씀은 없지요. 그 대신 그 계시받은 진리들을 자신의 서신서들에 흩어서 감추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하늘 나라 천국에 대한 소망을 말하곤 했지요. 그리고 이 서신들은 현재 신약성경에 포함된 것 다 아시지요? 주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과 통하는 겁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이제 주님은 그날 밤에 당장 잡혀서 죽으시게 되어 있는데 제자들에게 많은 진리들을 가르쳐 주실 수가 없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지만 그 후에 사도 바울을 셋째 하늘로 이끌어 올리셔서 그 말할 수 없었던 말씀들을 듣게 하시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터를 온전히 닦아놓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사도 바울도 주님처럼 그 당시 사람들에게 온전한 진리를 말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 진리들을 자신의 서신들에 흩어서 감추어 놓았던 것이지요. 그 후세대 사람들이 깨닫고 각 세대마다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섭리하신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진리를 이렇게 말씀하시지 못하거나 숨겨놓을 수밖에 없었던 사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감추어둔 이유도 나중에는 상식적으로 깨닫게 되니까 끝까지 한건산의 성경 바로 알기를 빼놓지 말고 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본문으로 돌아가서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활과 재림에 대해서 살펴본 내용들을 생각하시면서 밑줄 친 이와 같이 라는 말을 주목하세요. 이 이와 같이란 주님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과 같이라는 뜻입니다.
십사 절을 잘 보세요. 그렇죠? 주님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과 같이 살아난 자들을 예수 안에서 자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주님과 함께 천국에 살고 있는 자들은 그들의 육체의 장막이 무너질 때 주님이 살아나신 것과 같이 살아나서 신령한 몸을 입고 들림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제구 강에서 천국은 신령한 몸을 입지 않고는 결코 들어갈 수가 없는 곳이라고 증언했지요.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이란 주님처럼 죽었지만 살아나서 천국으로 들림받은 자들인 겁니다. 주님께서 오실 때 그들, 즉 천사들과 함께 오시는 것이지요. 죽은 자들이 살아날 때에는 천사들과 똑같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지요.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오시는 이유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오시는 이유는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늘 이 끝에서부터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기 위한 것입니다. 제삼 강에서 예수 믿었을지라도 온전한 구원을 이루지 못하거나 불 가운데서 받는 구원을 받을 자들이 적지 않다고 증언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육체의 장막이 무너진 후에 신령한 몸을 덧입을 수가 없기 때문에 천차만별 다른 영의 세계에 들어가거나 버려둠을 당하거나 옥에 갇힌다고 증언했습니다. 바로 그들이 십육 절에 나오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입니다. 영의 세계에 있다가 살아남아 있는 자들보다 먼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들림받게 되는 것이지요. 십육 절에 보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란 무덤 속에 있는 시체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의 장막이 무너진 후 셋째 하늘 천국에 들어가지 못했거나 벗은 자들로 발견된 자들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예수 안에서 자는 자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는 천양지차인 것이지요. 다음 강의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세대주의자들은 사람이 죽으면 의식도 없고 생각도 없고 도모도 없다고 하는 구약의 선지자들의 말을 문자 그대로 믿습니다.
만일 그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이 문자 그대로 자는 자들이요 의식도 없고 생각도 없게 된 자들이라면 조선시대 말기에 예수 믿다가 죽은 자들은 부활할 때에 우리보다 뒤처져도 한참 뒤처져 있을 것 아닙니까? 그 예수 안에서 자는 자란 신령한 몸을 입고 부활한 자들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은 살아있는 우리보다 앞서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천국 복음을 가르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천국 복음에 대해서 듣지도 보지도 못한 그 많은 선지자들이 기록한 책이 구약 성경입니다. 그런데 그 선지자들은 주님께서 가르치신 천국 복음에 관한 진리들을 듣지도 보지도 못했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 그 선지자들이 쓴 구약 성경에 천국과 영에 대한 진리들이 들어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당연히 유대인들은 영이 죽으면 끝인 줄로 알고 있지만 주님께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영과 영의 세계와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지요. 영과 영의 세계와 천국이야말로 진짜요 영원한 것이고 이 땅과 인간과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모형이요 그림자요 가짜며 이슬과 같이 사라져갈 것임을 알 리가 없었던 거지요. 진리에 대해서 왜곡해서 깨닫다 보니 이 땅에 있는 일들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결국 세상에서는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영적인 일에는 속수무책인 거지요. 도덕적이거나 위선적인 신앙생활에 머물게 됩니다. 속사람인 영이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영광스럽게 변화되어야 한다는 생각은 꿈에도 할 수 없게 되는 것이지요. 결국 사망권세에서 벗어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림과 부활과 휴거에 관련해서 왜곡되어 있는 진리들을 살펴보면서 교훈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한건산이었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